이제 그럼 뭐 멘탈 마술인가 이번 것도?
네.
예, 그러면 뭐 하나 보여주세요.
자, 알겠습니다. 이 통화를 하는 게 더 재밌긴 한데, 통화가 좀 안 되겠죠, 이분하고요?
네, 이분하고요.
예, 실시간으로요? 안 되면 말고요.
혹시 석훈님 보이스톡 가능하세요? 석훈님 보이스톡 가능하세요? 보이스톡 가능하시면 혹시 일로 혹시 보이스톡 주실 수 있으세요? 석훈님? 석훈님 매니저여서 채팅 가능하세요? 석훈님 보이스톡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일로?
보이스톡이, 네.
카카오톡 보이스톡이요. 예.
이렇게 또 이런 또 기능이 또 있네요.
진짜 아재시네요.
저 잘 몰라요.
아,
예. 저는 컴퓨터를 잘 안 해가지고, TV도 없어요, 집에. 예.
그래서 서실 순 있죠?
뭐라고요?
아니, 아닙니다. 예, 아, 일어서실 수 있으시냐고.
예. <laughs> 아, 그래, 아, 그렇죠.
예, 일어서, 예, 아, 일어서실 수 있으시, 못한다고요?
예, 예. 잘 못 들었어요. 예.
그러면, 아, 근데 어떤 게 더 수월합니까?
그냥 진행하죠, 뭐.
굳이 하나 하면.
그냥 하죠, 뭐.
아, 그냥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석훈님께서, 예, 이제 그럼 형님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예, 예. 네, 음악 하나 좀 깔아줄 수 있을까요?
음악이요?
네, 아무거나.
아, 또, 이거. 예, 알겠습니다.
부드러운 음악이면 좋고요, 저는요.
부드러운 음악이요?
네. 이게 미리 준비한 게 아니라 즉흥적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부드러운 게 한번 들어볼까요?
상큼한 것도 돼요? 이거 메이플 스토리인데 진짜 좋아요. 아닌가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저는 뭐 다.
하십시오.
네. 자, 지금 보시는 분이 이제 변석훈님이시죠?
네.
저는 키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키.
네.
잠깐만, 이거 판이 있으면 좀 더.
네, 있으면 좋고요. 왜 미리 준비가 있었네요. 그쵸? 자, <clears throat> 자물쇠 하나 갖고 왔고요. 8개의 키를 갖고 왔습니다.
8개요.
네.
팔을 좀 걷겠습니다. 저도, 예, 저도 왜냐면 또 의심이 갈 수도 있으니까, 예.
아, 저요? 아, 또 이런 게 또 중요하겠네요.
아, 소리가 크다고. 그러니까 키를 8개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키를 8개를 준비했고요.
네. 8개의 키 중에서 무작위로 이제 섞기 전에 저는 어떤 키가 이 자물쇠를 여는지 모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키를 한번 하나씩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
네.
안 열리네요.
네.
자, 어떤 키인지 이게 열렸네요.
네, 아, 그게 열렸구나.
이게 다 잘 열렸네요.
네.
나머지 키는 안 열립니다.
그쵸?
예, 나머지 키는 이제 나머지 키 열어봐도 안 열립니다.
제가 한번 해봐도 됩니까?
이게 이렇게 해서 됐고요.
네. 정말.
예, 정말 안 열리죠?
예, 정말 안 열려요. 예.
예, 안 열립니다.
리얼.
자, 이 키를 제외 나머지 키는 안 열립니다.
네.
자, 찬혁 씨가 한번 섞어주시겠습니까?
막 섞으면 돼요?
네, 찬혁 씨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석훈 씨랑 진행하겠습니다.
저 섞지 마요, 그러면?
섞어주세요.
아, 저 섞는 거 저 섞어, 예.
네, 네. 많은 분들이 이 키에 어떤 이상이 있을 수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전 안 보겠습니다.
눈 가려도 돼요? 형님께서 이게 야매칠 수도 있으니까, 예.
네, 네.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많이 실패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제 방송에서 많이 실패했어요.
아, 진짜요?
네.
그냥 정리를 제가 이렇게 일자로 해놓을게요.
네.
했습니다.
됐습니까? 자, 자, 보시는 바와 같이 1번부터 8번까지 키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석훈 씨께서는요, 잘 들리시죠?
네.
채팅과는 다르게 이제 목소리는 바로바로 전달되는 거죠.
네.
자, 생각하는 겁니다. 아침에 무엇을 드셨죠? 아침에 아침밥을 먹었겠죠?
그쵸.
점심에 먹었겠죠? 안 먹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커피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메리카노를 먹었습니다. 아메리카노를 먹는 도중에 라면을 끓여 먹고 싶어서 김치찌개를 먹어버렸네요. 자, 순간적으로 싱크대를 보니까 깨진 접시가 있습니다. 7개의 접시 중에, 8개의 접시 중에서 순간적으로 하나, 둘, 셋과 제가 외치는 소리와 함께 깨진 접시가 몇 번째에 있는지 한번 이야기하시면은 그게 번호와 연결될 것입니다.
숫자.
숫자가요. 키가 하나, 둘, 셋.
몇 번째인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자.
8개의 깨진 접시 중, 일반 접시 중 깨진 접시가 몇 번째에 있습니까?
석훈님께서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네.
예. 너무 늦게 하시면은 루즈해지니까 님 때문에.
세 번째요.
예. 세 번째.
자, 세 번째 키가 이 자물쇠를 열 수 있는 키라는 것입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네, 이해했습니다.
네. 바꿀 수 없습니다.
예, 세 번째.
자, 세 번째 키를 제외하고 나머지 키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여기 안 보입니다.
네. 세 번째 키를 한번. 자, 키가 열리지 않네요.
제가 손에 올려두고 있을게요, 이거는.
네.
사람들이 의심 못하시게.
자, 이렇게 하다 열리면은 참 제가 참 민망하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뭐 이제,
근데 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또 실패를 몇 번 경험했기 때문에.
어, 밑바닥 인증이죠, 네, 그거는.
그렇죠. 예, 일단은 이제 밑밥을 까고 하는데 다행스럽게도 마지막 키를 한번 열지 않았습니다.
예. 예.
아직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리오씨 도와주시겠습니까? 자, 키를 잡으시고요.
네.
자, 네.
좀 야하네요. 그래서, 아, 열면 되니까?
자꾸 직접 열어주세요. 네. 네. 네.
어?
키가 열렸습니다. 변석훈님께서 선택한 그 세 번째 키가 이 자물쇠를 열 수 있는 유일한 키였습니다. 감사합니다.